성탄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심령과 가정 위에 그리고 몸된 교회와, 교회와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선물 중에 가장 좋은 선물은 성탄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 이제 네 번째 생각하는데, 첫 번째 시간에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또 두 번째 시간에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 그리고 어제는 이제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 근데 오늘은 이제 결론적으로 말이죠. 한마디로 말한다고 하면은 우리 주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기 위해서 오셔서 이 일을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마지막으로 외치신 말씀이 다 이루었다 하는 말씀 마치고 고개를 숙이시고 운명하시게 되어졌습니다. 그 순간 예루살렘 성전에 걸려있던 지성소와 성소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쫙 찢어지게 되어졌고 묶였던 모든 것들이 다 풀려지게 되어져서 이제는 하나님께로 예수 이름 의지해서 누구든지 직접 나아갈 수 있는 같은 길이 열리게 되어졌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주의 은혜의 해라고 하는 것은 레위기서 이십사 장에서 우리가 살펴보신 대로 예, 무슨 해라고요? 희년이라고. 희년. 그래서 희년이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선민들을 위한 독특한 경제 구조인 것입니다. 희년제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의 원칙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이 집에 가셔가지고 레위기서 이십오 장을 자세히 읽어보게 된다고 하면, 이야, 하나님께서 경제를 이렇게 <clears throat> 관심을 가지시고 그리고 이런 제도를 만들어 놓으셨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첫째로 어떤 제도냐 하면은 안식년 제도를 세우셔가지고 부동산을 팔았다 할지라도 어떤 해가 되면요, 칠 년째 되는 안식년이 되면은 주인에게로 다시 환원되도록 이렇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공의와 그리고 게으른 자는 못 살게 되어져 있는데 못 사는 자와 같은 가난해서 모든 것 다 팔아먹었던 사람이랄지라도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제도적으로 만들어 놓으셨다. 근데 안식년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안식년이 일곱 번 지나면은 예, 그 다음에는 말이죠, 바로 오늘 생각하는 희년이 돌아오게 되어지는데, 희년이라고 하는 것은 일곱 안식년을 지나고 난 다음 그날, 그래서 칠칠은 사십구 해가지고 그 다음 해에 하나님께서는 희년제도를 이렇게 만드시어서 그때는 이제 모든 종살이 하던 사람들은 놓임을 받고 자유를 얻게 되어지고, 그리고 백성들은 예, 즐거워하면서 기뻐하는 이와 같은 예, 일이 벌어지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그날은 가장 큰 절기가 되게 되어졌다 하는 사실을 성서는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십 년 만에 한 번씩 돌아오는 이와 같은 주빌리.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예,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기 위해서 내가 왔다 하는 말은 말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선포하시어서 세상에 이렇게 예, 모든 것을 회복시키는 이와 같은 역사를 바로 주님이, 예수님이 이루신 분이시다. 이 일을 위하여서 우리 주님은 세상을, 지구를 방문하셨고 이 일을 완벽하게 성취하신 이와 같은 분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이제 예, 저 주의 나, 은혜의 날을 선포하시는데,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어떤 결과가 오게 되어졌는가? 먼저는 말이죠, 각자 소유자, 소유자에게로 다시 돌아가게 되어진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잃어버렸던 모든 것을 다 원위치시킨 리턴하시는 이와 같은 사랑의 주님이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하나님의 자녀된 이와 같은 권세를 잃어버렸고, 예? 그리고 행복과 소망과 기쁨을 말이죠, 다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 있는 우리 인류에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다시 돌려주시었다고 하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돌려주시었다. 내가 잃어버렸던 것을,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잃어버렸던 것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로 하여금 다시 회복하게 하셨다. 돌려주시었다. 아멘. 이런 은혜가 오늘 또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말이죠, 예, 희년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게 되어지면은 얽매여 있던 자들, 종살이하고 있던 자들이 말이죠, 나팔 소리와 함께 쇠사슬은 풀어지게 되어지고 가족에게로 또 원하는 곳으로 돌아가는 이와 같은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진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다 이루었다고 요벨의 나팔 소리를 울려 퍼지는 그 순간 우리의 사슬은 이미 끊어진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세 번째로는 말이죠, 예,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예, 원 위치로 주님에게로 돌아가게 하시고 그리고 자유를 주시고 나면 말이죠, 우리에게 남은 것은 뭐냐 하면은 가족에게로 돌아가서 고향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길은 예, 기뻐하면서 즐거워하는 거예요. 기뻐하면서. 그래서 예, 우리에게 rejoice, 예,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에게 다시 회복되게 되어지더라. 오늘 성탄을 맞이해서 이런 기쁨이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돌아가면은 근심과 걱정이 변화해서 기쁨이 되어집니다. 세상에 선물은 없다 할지라도 그보다 더 크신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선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clears throat> 이 회복과 그리고 해방과 그리고 기쁨과 행복의 선물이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가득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